아까 음료가 저랬는데 가격이.
45,000원 돈이 나오는데 그럼 인당 2,250원이에요.
한 명당.
계산 빠르네.
인당. 야, 진짜 얼마 안 나온다.
경제학과.
계산을 못하니까 확실한지 모르겠네. <laughs> 맞겠지 뭐.
너무 궁금하다. 조금 싸겠네요. 한 1,300원 정도는.
그게 아니.
너무나도 많습니다.
쟁여두려고.
더 오를까 봐.
11만 원.
라오스의 최저임금은 월 기준으로 10. 자, 이렇게 쭉 라오스의 영상을 함께 해보니까 시장에서 20인분 장본 가격이 45,000원이었어요.
맞아.
야, 정말 싼데 한국과 특별하게 비교해서 라오스가 더 싼 어떤 그런 물품들이 있을까요?
그 라오스 내에서 이제 동남아시아 중 유일한 내륙 국가다 보니까 바다가 없어요. 정도 팔았다고 하더라고요.
어? 광어회를 3, 40만 원에?
누가 먹어요? 3, 40.
형이 밥 먹는다 무슨 반찬?
탓은 그래서 한국에 있어요.
어머머.
명이나물도 그래요. 명이나물 알프스 지역에 있는데 안 먹어요.
그 명이나물을
삼겹살 먹을 때 무조건 같이 먹어줘야 되는 거예요.
얼마나 맛있는 거예요?
초절임을 하면 진짜.
재료를 보는 게 신기하다고 하더라고요.
산낙지.
아, 산낙지 얘기해서 그런데 그 코난 오브라이언 다들 알잖아요.
네네.
네.
근데 한국에 왔던 거 알죠?
MC 보시는 분.
노량진 시장 갔을 때 그 산낙지를 이제 소개해줬어요.
네네네.
먹으라고. 근데 본인이 이게 뭐 이거 먹으면 갑자기 뱃속에서 <laughs> 에일리언처럼 나온 거 아니냐. <laughs> 이를 이름 붙여주고 사무엘이라고.
보내
산낙지.
한국의 청과물 시장 같아요.
엄청 크네요. 전통시장 너무 좋아요.
저도요, 저도요.
저 맛이 있지?
저 망원시장 진짜 좋아해요.
거기 맛집 많아요.
네, 많아요. 정말 좋아요. 300원.
300원.
거기서 막
이라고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 한국인들에겐 좀
제일 처음 찾는 게 그 롤땡 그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없어.
없지.
약간 질문하는데 직구하면 대박이겠네요.
대박이지. 이 있으면 한국이고 뭐 어디고 이제 구하기가 힘든데 거기는 뭐 돈이 있으면 구할 수는 있어요?
구할 수는 있죠.
재고가 있어요 거기는? 그 동네?
아무래도 공장에서 직접 이렇게 수산시장처럼 살 수 있는 <laughs> 물품은 아니잖아요.
보다 이제 출가와 환속이 자유로워서 보다 이제 출가와 환속이 자유로워서 보다 이제 출가와 환속이 자유로워서
아까 음료가 저랬는데 가격이.
45,000원 돈이 나오는데 그럼 인당 2,250원이에요.
한 명당.
계산 빠르네.
인당. 야, 진짜 얼마 안 나온다.
경제학과.
계산을 못하니까 확실한지 모르겠네. <laughs> 맞겠지 뭐.
너무 궁금하다. 조금 싸겠네요. 한 1,300원 정도는.
그게 안
너무나도 많습니다.
쟁여두려고.
더 오를까 봐.
11만 원.
라오스의 최저임금은 월 기준으로 10. 자, 이렇게 쭉 라오스의 영상을 함께 해보니까 시장에서 20인분 장본 가격이 45,000원이었어요.
맞아요.
야, 정말 싼데 한국과 특별하게 비교해서 라오스가 더 싼 어떤 그런 물품들이 있을까요?
그 라오스 내에서 이제 동남아시아 중 유일한 내륙 국가다 보니까 바다가 없어요. 정도 팔았다고 하더라고요.
어? 광어회를 3, 40만 원에?
누가 먹어요? 3, 40.
형님 밥 먹는다 무슨 반찬?
탔음. 그래서 한국에 있어.
어머머.
명이나물도 그래요. 명이나물 알프스 지역에 있는데 안 먹어요.
그 명이나물을 삼겹살 먹을 때 무조건 같이 먹어줘야 되는 거예요.
얼마나 맛있는 거예요?
초절임을 하면 진짜.
재료를 보는 게 신기하다고 하더라고요.
산낙지.
아, 산낙지 얘기해서 그런데 그 코난 오브라이언 다들 알잖아요.
네네.
네.
근데 한국에 왔던 거 알죠?
MC 보시는 분.
노량진 시장 갔었을 때 그 산낙지를 이제 소개해줬어요.
네네네.
먹으라고. 근데 본인이 이게 뭐 이거 먹으면 갑자기 뱃속에서 <laughs> 에일리언처럼 나온 거 아니냐. <laughs> 를 이름 붙여주고 사무엘이라고. 그리고 이제 오래 살라고. 네, 한국관광청에서 사무엘 산낙지.
한국의 청과물 시장 같아요.
엄청 크네요. 전통시장 너무 좋아요.
저도요, 저도요.
저 맛이 있지?
저 망원시장 진짜 좋아요.
맛집 많아요.
네, 많아요. 정말 좋아요. 300원.
300원.
거기서 막
이라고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 한국인들에겐 좀
제일 처음 차는 게 그 롤땡 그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
없어.
없지. 약간 기분 나쁜데 직구하면 대박이겠네요.
대박이지. 이 있으면 한국이고 뭐 어디고 이제 구하기가 힘든데 거기는 뭐 돈이 있으면 구할 수는 있어요?
구할 수는 있죠.
재고가 있어요 거기는? 그 동네?
아무래도 공장에서 직접 이렇게 수산시장처럼 살 수 있는 <laughs> 물품은 아니잖아요.
보다 이제 출가와 환속이 자유로워서 보다 이제 출가와 환속이 자유로워서 보다 이제 출가와 환속이 자유로워서.